보통 눈썹은 얼굴형을 기준으로 많이 추천해 주시는데요. 이렇게 눈 모양을 고려해야 한다는 건 처음 들어보시죠? 얼굴형으로는 전체적인 얼굴 비율 대비 눈썹의 두께나 곡선, 직선의 형태 등을 결정할 수 있고요. 눈을 보면 아치형이 잘 어울리는지 일자가 잘 어울리는지 그 형태를 알 수 있어요. 눈은 보통 두 가지 형태로 나뉠 수 있어요.
동그란 토끼눈과 긴 고양이 눈으로 나뉠 수 있는데요. 토끼눈은 눈이 비교적 짧고 세로가 높은 타입이므로 결론부터 말하자면 일자 눈썹은 어울리지 않습니다. 우리 눈이 동그란 토끼눈인데 이렇게 여백 없는 일자선을 딱 올려놓으면 어떨까요? 글쎄요. 흡사 응과 같은 모양으로 되기 때문에 안쪽에 자연스러운 곡선이 들어간 아치나 세미아치 형태가 더 잘 어울립니다. 다음은 고양이형 눈이에요. 결론은 아치형처럼 가운데 홈이 파져 있는 눈썹의 형태는 어울리지 않습니다. 눈이 긴 선으로 쭉쭉 뻗어나가고 있는데 이렇게 아치형의 눈썹으로 확 잡아버리면 눈매가 짧아 보이고 선이 일치하지 않습니다. 이렇게 눈이 길게 터져 있는 분들은 그에 맞는 직선을 놓아주시는 게 좋아요.